여기는 아산에 지금 왔습니다. 충남 아산에 있는 어, 지하 주차장인데 주차 일, 지하하고 일 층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네요. 보니까 여기도 굉장히 조용한 동네인 것 같습니다. 지금
약간 되게 좀 커요, 사장님.
차량을 돌고 있는데 휠기스도 한 군데도 없고
근데 손실이 되게 커요. 뭐 타이어 상태도 뭐 앞으로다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타이어는 또 안
어, 이렇게도 괜찮습니다.
여기 두번 뭐랑 다 있어요, 사장님.
그리고 이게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옵션이 굉장히 많고요. 여기 보시면 예, 차간거리부터 해가지고 어, 헤드업 디스플레이, 그리고 어, 파킹, 그 다음에 브이디씨 이런 거부터 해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당연히 auto hold, auto parking은 당연히 기본적인 거고요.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 다 되고요. 아, 이게, 이게 지금 내비가 지금 상당히, 예, 넓네요. 보니까 이, 이게 이천십오 년 형식부터는 모델 바뀌었습니다. 십오 년부터는. 자, 썬루프도 이렇게 잘 되고요. 이 십오 년부터는 이 모델이 약간 더 변형된 모델이에요. 그래서 옵션이 다른 모델이 다른 옵션이 추가가 됐습니다. 여기 보시면 디아이에스 모양도 어, 전 모델은 좀 이게 좀 크고 이건 작습니다. 이런 것부터 해서 뭐 통풍 시트 이런 것들 자체 이 버튼 누르는 것도 그냥 전자식 기아도 바뀐 거죠. 와, 상당히 차는 정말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, 아, 아쉽게도 키로수가 딱 이십만이네요. 이십만 사백팔십육 킬로미터를 뛰었네요. 아쉽습니다. 이 부분 대해서는 정말 이 제네시스 타신 분한테는 제가 이 에쿠스로 한번 갈아타시라고 한번 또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네요. 왜냐면 그 정도로 욕심이 좀 납니다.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차가 지금 굉장히 그리고 실내도 깨끗하고, 어, 주인은 한 번 바뀌었습니다. 이분께서 아, 이 년 전에 한 번, 어, 이 차를 탔고 지금 낚시를 좋아하셔가지고, 예, 지금은 다른 차로, 예, 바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자, 앞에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앞에가 틀린 게 뭐가 있을까요? 이거죠. 이, 이 라이트 자체가 이게 지금 음, 움직이는 겁니다. 이게 지금 이 세 발짜리로 되어 있는 게 이 세 발로 되어 있는, 예, 라이트인데 에이치아이디 당연히 큰데 이게 움직이는 라이트예요. 이 모델, 이 옵션부터는 이런 게 달려 있습니다. 이게 옛날 구형과 신형의 차이죠. 이렇게 보면은 차이가 있습니다. 차가 보신 것처럼 굉장히 예, 깨끗하게 되어 있고, 전 놀란 게 그래도 육 년이 됐는데 이 휠기스가 하나도 없다는 게 상당히 좀 놀랍습니다. 보니까는. 예, 타이어도 좋고 타이어도 괜찮고 네 개가 다 휠기스가 없어요. 보니까 참 대단합니다. 그리고 하, 시트 자체는 이건 뭐 거의 새 거라고, 어, 말씀을 드려도 될 정도로 시트가 굉장히 깨끗합니다. 그리고 여기 뒤에 뒷자 티비, 예, 양쪽으로 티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. 아, 뒤에도 아이고 그냥 버튼 이렇게 많대요. 예, 뒤에도 엄청나게 많이 있네요. 여기 보니까는. <laughs> 저도, 저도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나 옵션이 많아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, 어, 여기에서 뒤에서 작동을 거의 다 하는 것 같습니다. 보니까. 자, 뒤에, 에, 액정이 양쪽으로 다 뒤에 티비까지 다 있습니다. 완전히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커튼은 뭐 당연히 뭐 기본이고 이런 것들은. 그리고 지금 다른 걸 떠나서 이 시트가 굉장히 끄는 것 같습니다. 진짜로. 그리고 시트가 뭐 사람이 거의 안 뜰 않은 것 같아요. 보니까 뒤에도 정말 깔끔하고, 그리고 이게 지금 키로수가 좀 있긴 한데, 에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키로수가 많으면 당연히 차값은 떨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, 에, 천구백만 원대 지금 팔릴 것 같습니다. 이 차가 천구백만 원대에 이 차가 판매가 될 것 같고요. 차량 정말 렉쿠스는, 어, 진짜 제네시스하고는 또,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에, 지금 보니까 여기가 기스가 약간 있어요. 이거 도색 한번 하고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스가 아예 없을 수는 없어요. 이 차가, 중고차가. 그리고 이 앞에 이 밑에 부분이 기스가 좀 있어요. 여기, 여기. 그래서 제가 이 두 군데는, 예, 도색을 해서, 예, 판매가, 판매를 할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참, 옵션이 너무 많아서 설명을 드리기도 상당히 좀 <laughs> 복잡합니다. 조수석 시트 보여드릴게요. 조수석 시트도, 예, 보신 것처럼 굉장히 깨끗합니다. 키는, 예, 두 개가 있어요. 카드키 하나하고 일반 키하고 키는 두 개가 지금 있고, 이 다시방 이런 데도 굉장히, 예, 깨끗합니다. 이 블랙박스가 상당히 좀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참 이게 애매합니다. 이 블랙박스가 한 시간 쓰면 고장이 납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, 이 블랙박스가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, 아, 이게 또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, 이게. 그래서 안 되면은 이 블랙박스는 그냥 띄워버리려고요. 보니까. 그래서 이제 이것도, 이것도 좀 오래된 것 같긴 한데,
에스디카드 포맷이 필요합니다.
음, 잘 되는 것 같아요. 보니까. 지금 포맷 중인데.
에스디카드 포맷을 진행합니다.
아, 그리고 이게 이, 이 액정이 구 점 이 인치, 구 점 이 인치. 예, 신형부터는 십오 년 형식부터는 이 구 점 이 인치로 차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부분이 자체가 저는 이게 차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지금 보이는 거하고 이 에쿠스에 대한 것은 정말 누구나도 어, 누, 어느 누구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차의 장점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네시스를 타고 다니신다면 저는 이, 아, 잘 됩니다. 아, 예, 잘 돼요. 제네시스 타고 다니신다면은 저는 이 에쿠스를 업그레이드 한번 하시라고 제가 감히 한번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. 그 정도로 차는 정말 자세가 나오고, 자, 이십만 킬로인데 만약에 이 차가 이십만이 아니고 십삼만이다, 십오만이다, 이천오백 이렇게 갑니다. 한번 중고차 시세 한번 보세요. 하지만 저는, 에, 이 차를 천구백만 원대 초반에, 예, 판매를 할게요. 비싸게 팔면 안, 안 나가요, 어차피요. 그러니까 또 싸게 파는 거니까 인터넷으로 충분히 한번 보시고 결정하세요. 이 정도면 충분히 메리트 있습니다, 제가 볼 때는. 그리고 제가 한번 끌고 가서, 에, 성능 한번 받아보고 성능 하체 한번 또 보여드리고 할게요. 그리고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어, 여기는 지금 남풍세 아이씨를 지나고 있습니다. 근데 아, 정말 정말 진짜 차 기가 막힙니다. 역시 에쿠스 에쿠스입니다. 지금 제가 몰아보니까 여러가지 바뀐 게 굉장히 많아요. 이게 지금, 어, 구형과 신형, 이렇게 물론 지금 완전 신형은 아니죠. 근데 이 차이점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, 제가 보니까. 그리고 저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. 그리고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이 우측방, 에, 후측방, 후측방 센서가 있어가지고, 에, 보시면 차간거리가 보이고, 여기, 보, 여기 보시면 차선 이탈 표시가 보이고, 다음에, 그 다음에 후측방 센서가 있거든요. 같이 여기에 뜹니다. 근데 이게 무려 제가 알아보니까 사백만 원 정도의 옵션이 추가된 겁니다. 이게 그런 옵션까지 있는 정말, 어, 풀 옵션 차량이고요. 신차값이 이게, 어, 팔천이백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기존에는 이 계기판에서 이게 많이 떴었는데 지금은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그게 나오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런 장점이 더 있는 것 같고, 이 넙직한 이 모니터 구 점 이 인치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. 역시 에쿠스, <laughs> 에쿠스는 에쿠스입니다. 이거 뭐 솔직히 제가 제네시스를 많이 하고 에쿠스는 많이 해보지 않았는데, 어, 물론 운행은 해봤죠 많이. 근데 역시 제네시스하고는, 에, 굉장히 좀 틀리다는 느낌을 상당히 많이 가집니다. 그리고 벌써 옵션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더군다나 옵션부터 해서 승차감 이런 것부터가 정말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렇습니다. 뭐 돈, 당연히 돈이죠. 이거 보세요. 뒤에 뜨는 거 측방, 예, 센서. 아, 돈이죠 당연히. 아, 돈이 많이 들어가면 좋은 거 타는 거고, 아, 이거 타다가 또 이큐구백 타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어, 지구공 타고 다 그런 거죠 뭐. 안 그렇습니까? 하여튼 이 에쿠스는 정말 현대에서 지금까지도 에, 지구공 나오고 있지만 정말 음, 대단한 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지금 쭉 가서 어, 한번 더 이것도 한번 백육십, 백칠십 밟아보고 그 느낌도 한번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어, 제가 하체 한번 떠가지고 또 한번 하체 영상 한번 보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이제 승능장에 가고 있는데요. 아, 지금 불이 들어왔죠? 아, 근데 에, 정확히 말씀드릴게요. 이게 지금 점이 보이시나요, 여기요? 이 점이 두 칸 딱 달아지네요, 여기까지 오는데. 그러니까 어, 거기에서 거리가 어, 백 킬로미터는 넘거든요, 무조건. 한 백이십 킬로미터 되는데 딱 두 칸 달아주고, 예, 여기 지금 전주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그리고 차는 굉장히 좋네요, 진짜로. 밟은 대로 쭉쭉 나가고, 이게 지금 장거리용으로만 뛰었기 때문에 키로수가 지금 이십만인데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장거리용은 키로수 많아도 괜찮습니다. 이게 그분이 사업하신 분이라서 아산에서 뭐 서울, 그 다음에 경기 그쪽으로 거래처만 돌아다니라고 이게 지금 키로수가 많은 거지, 이게 참, 이게 지금 장거리용으로 뛰기 때문에 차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라 보니까 차는 굉장히 옵션도 지금 나오는 뭐 웬만한 어지간한 옵션하고도 큰 차이 없을 정도로 차가 <laughs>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정도 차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런 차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, 천구백만 원대에서 이 정도 차 그렇게 많이 쉽진 않습니다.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어, 프레임수가 많기 때문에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으니까 그 부분 일단은 예, 최고의 장점이고, 예, 여기가 지금 성능장이죠.
약 이백 미터 앞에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성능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조금 있다가 이 모든 기능이, 이 에쿠스는 이 변천사가 진짜 많습니다. 아, 십이 년부터 팔 단계가 들어갔죠. 그 다음에 어, 지금 모양 좀 바뀌었죠. 그 다음에 실내가 또 십오 년부터 각자부터 또 바뀌었죠. 그러나 이제 풀 체인지가 된 것은 이제 이큐 구백이죠. 그때부터 이큐 구백부터 풀 체인지가 됐고, 이 굉장히 이 변천사가 많은 에쿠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실내가 옵션이 너무너무 많아서 제가 그냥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기도 좀 복잡한데, 제가 좀 모르는 거 있으니까 이것은 제가, 어, 공부를 좀 더 하고, 어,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게, 어, 이 전자, 전자기아는 이천십삼 년부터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전자기아로 바뀐 것은 전에는 이게 아니었죠. 그리고 지금 외관을 한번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. 에, 외관을 조금 더 보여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관 자체는, 음, 숨볼 게 아까 말씀드린 거 두 군데만 그것만 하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광택만 돼서 차량은 전시를 하면 되는데, 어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 자체가 너무나 깨끗합니다. 진짜 이 관리를 너무 잘 하셔가지고, 예, 특별하게, 어, 숨을 게 없고, 하체 그리고 제가, 어, 놓여있는 부분 성능기록부 그것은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하체를, 예, 십일 호에 구공구 하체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네, 지금 성능하시는 저 사장님 말씀은 지금 깨끗하다고 말씀하시는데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 머플러 부분은 다 녹이 다 있어요. 이것은 뭐 거의 뭐 제가 말 들어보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이 머플러는 교환하지 않는 한 녹 나 있는 거니까 이 머플러는 큰 관계 없습니다. 녹 나 있는 것은. 그리고 이쪽에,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엔진 쪽에 이 안에가 중요해요. 이 안에서 오일이 새는가 안 새는가. 그리고 이 안쪽도 괜찮고 지금 새는 부분은 하나도 없습니다. 이 덮개가 씌워졌긴 하지만 그래도, 어, 웬만한 것들은 다 보면은 다 아시거든요. 이 성능기록부 그런 데서 자세히 보기 때문에 지금 보는 것처럼 뭐 부식이나 이런 녹 같은 것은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네, 이렇게 깨끗합니다. 이 정도면은. 음.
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차는 저 부분만 작업을 해서 제가 또 깨끗하게 해서 내놓도록, 예, 하겠습니다. 차는 정말 잘 나오는 차 같아요. 보니까 외관도 마찬가지고 이 실내 옵션도 너무 많고 그런 부분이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하여튼 제가 작업 모두 끝낸 다음에, 예, 다시 한번, 예, 멋지게 또 영상 한번 또 올리겠습니다. 항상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